마지막 곡으로요. 어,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같이 찬양 드릴게요. 같이 해요, 같이. 아, 오랜만에 불러본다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. 아멘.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. 아멘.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아멘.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랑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랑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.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
내 사모하는 주님. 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우리 목사님 올라오셔서 말, 네, 아니, 저 목사님 또 올라오시죠. 올라오세요.
오늘 이 밤에 삶과 노래로 우리에게 멋지고 아름다운 밤을 선사해주는 우리 소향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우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 오늘 밤 어떠셨습니까? 네, 좋으셨죠? 이 아름다운 소개팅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요. 앞으로도 아름다운 날들이 여러분들의 선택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. 여러분 선택하시면 아름다운 날들의 그 출발점이 열리게 되어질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다시 한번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아까 광고 드린 것처럼 일 층에는 다과를, 교재를 나누실 수 있는 그 다과가 식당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. 담소 나누시고 교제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로 오늘 다음에 더 좋은 기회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